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이씨 디스 자식이. 오늘은 어 BBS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BBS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BBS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. 자, 어, 스린이가 쓰기에는 제일 좋아요. 야, 잘못했다. 자, 이쯤 나갑니다. 육 점 오, 오 대 나가줍니다. 찍어주시고 팔짜리는 일로 달립니다. 자, 자, 이거 이쪽으로 달려. 음. 자, 이쪽에서 이 barrack 딱 완성되죠. 어, 어, 자, 여기도 어, 요거 오면 또 백오십 원 딱 생길 거예요. 그러면 또 완성합니다. 어, 자, 어, 자, 어, 오케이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이제 어이씨, 좀 늦었다. 에스씨브이 뽑아주고 이 구, 아홉 번째 나오는 걸로. 자, 이 나오는 걸로 어, 바로 꽂아줍니다. 서플 체크. 자, 그러면 이제 어, 자원 나오죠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바로 마린 한 개 뽑아주시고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거는 지금 정찰 가면 왜 이렇게 에스씨브이가 빨리 정찰 오지? 할 수 있으니까, 자, 이쯤 돼서 어, 여기서 이제 갑니다. 자, 이거 이제 어, 자, 어,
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.
어, 야, 야, 야. 이제 에스씨브이 뽑지 않습니다. M. 음, 이것도 갑니다. 왔는데 아무것도 없지? 어, 뭐지? 하겠죠. 또 가스러시 집어넣네. 야, 얘 뭐 가스만 하냐? 야, 야, 칠엠 이러면 안 되죠? 자, 봤죠? 어. 자, 그러면 이제 필요 없습니다. 어, 필요 없어요. 봐도 느끼겠죠? 아이, 원서치 않네. 그럼 가자. 자, 가자. 음. 자, 자, 무조건 어, 오케이. 비비에스죠?
자, 봤죠? 봐도 뭐 어쩔 수 없지. 이쪽에, 이쪽에 하나 지어 놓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 밑에 이렇게 벙커, 어, 이쪽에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자, 어,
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.
자, 이런, 자, 이러면 그냥 끝났잖아. 뭐 봐도 뭐 모르죠? 이렇게, 어, 이렇게 들어가면 이거 왜 지어놨겠어? 자, 이거 왜 지어놨겠어요? 음, 봐도 소용없지. 자, 일단 리플 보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음. 자, 리플레이 봅시다. 어, 자, 어, 이렇게 스리니만 해놔도 꼭 이제, 어, 지지 치면 그냥 지가 먼저 나가오는 애들, 애들 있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 뭐랄까 되게 빡세게 그냥 승률 조작해가지고 고수가 양학하는 애들 많으니까, 어, 이런 애들 봐봐. 이게 어떻게 스린이야. 에이티엠이 이백칠십, 이백팔십 이렇게 나오는데, 어, 말이 안 되죠. 자, 음, 이제 육 점, 아, 칠 점 반 때 나가고 칠 점 반. 그러니까 이 전에 에스씨브이 뽑았을 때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좀 앞에서, 어, 언제 나가냐 하면, 자, 이게 반대. 아, 벌써 나갔잖아. 칠 하고 요 칠 인구수 반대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. 그리고 하나 더 뽑고 이건 일 붙이고 그 다음에 에스씨브이를 여기 센터로 보내세요. 자, 어, 이런 애들 이렇게 보내고 이제 여기 보냈죠? 어, 여기 또 배럭 또 짓고 보낸 걸로 바로 짓고 에스씨브이 하나 뽑고, 자, 뽑고 뽑은 걸로 서플 짓고 마린만 이제 계속 주구장창 찍어서 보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야, 두 개씩 가네. 음, 해서 보니까 자, 어, 이렇게 해서 이제 마린 뽑고 에스씨브이 뽑지 않습니다. 무조건 여기서 이제 마린 한 개 나오면 정찰, 그 나온 걸로 정찰, 이거 갔으면 그냥 이렇게 여기 이상하니까 요걸로 와서 봤죠. 아, 여기 얘 이거구나. 그럼 얘도 이제 대비를 하겠지.
뭐 올 거잖아. 그러면 이제 근데 보면서도 아무런 대비도 안 했어. 어, 어떻게 대비하는지도 모를 거야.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마린만 가면 빡센데 여기 또 나오잖아. 계속 나오고 있고 여기 봐봐. 이렇게 보면 이제 갈무려서 가스에서 나오지만 여기 이렇게 돼 있어. 자, 이러면 이 probe가 똑바로 못 나오고 이것들을 이렇게 이렇게 가로질러서 밖에 나올 수 없지. 그렇다고 여기 dragoon 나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야. 아니에요. 무조건 이거 잡아놓고 여기 뒤에서만 있는 거예요. 이 마린이 만약에 아무것도 없는데 앞으로 나갔다 그러면 얘네들 다 기어오고, 기어오는 동안 어, 나도 갈리잖아. 컨트롤 안 되고 그래. 자, 근데 이거 봐봐. 이렇게 하는데 이거 에스씨브이 한 개 잡아도 어, 한 개 잡아도 한 개 더 있는 걸 몰라. 그러면 이제 얘는 이제 끝났고, 어, 봐봐. 이렇게 갈, 갈려서 어떻게 갈라 해도 못 가잖아. 얘를 죽이려고 해도. 그러니까 이제 이거 없어지면 이걸로 해서 자, 이거 죽일 거잖아. 다시, 어, 다시 자, 중요한 걸 다시 보여드리자면, 자, 여기 짓고 여기 가만히 계세요. 그냥 앞으로 나가지 말고. 자, 다시 다시 더 앞인가? 어, 이쯤이지. 자, 이제 오마린 이렇게 달리잖아. 오마린 때. 그리고 이것도 두 개 오세요. 무조건 에스씨브이. 왜? probe나 dragoon이 하나 하면 벙커가 완성 못 된단 말이야. 그럼 얘로 조지는 거야. 얘는 또 어, 가스러시하고 아무것도 없다 생각하는데 가스러시 한 게 잘못이죠. 지금 안 그래도 미네랄 없는데 차라리 이때 뭐라. 자, 이제 딱 맞죠? 음, 딱 이쯤에 벙커 지어 놓으세요. 벙커. 벙커 지어 놓으면 이제 dragoon 나오면서 달린단 말이야. 그러면 얘가 이것만 죽일라 하잖아. 근데 앞불사 얘도 있었잖아. 그리고 얘가 바로 못 달려들죠, 마린한테. 어, 마린한테 바로 못 달려들잖아. 그리고 얘는 이제 끝났고 이러면 이제 끝났지. 그럼 이거 완성되고. 아시겠죠? 절대 마린은 벙커 완성되기 전까지 안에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. 알겠죠? 어, 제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